여보세요?
어, 여보세요. 안녕하세요. 수고 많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네, 어느 종목 봐드릴까요?
대주전자재료요. 팔만 원에 이십 퍼센트예요.
팔만 원에 이십 퍼센트요?
예.
아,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?
앞으로 이게 얼마쯤 갈까 싶어서 장이 뭐, 저, 저, 그 뭐야, 도, 지금 이천사백까지 가니까요.
네.
얼마쯤 갈지 또 내려볼지 뭐, 뭐 그래서 선생님한테 이제 전화를 걸어가지고 조언을 한번 받아보려고요.
음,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. 예, 이차 전지 쪽이잖아요.
왔다 갔다 할 거가.
이차 전지. 그쵸? 어, 이차 전지 쪽인데 오늘 이차 전지 괜찮으니까 또 오르고 엘지에너지솔루션, 뭐 삼성 에스디아이, 그리고 이차 전지 관련된 이슈는 어, 안 좋다라기보다는 조금 약간 뭔가 뭐 일시적으로 어떤 이슈가 좀 시장이 안 좋은, 우리나라 시장을 약간 주도하는 섹터거든요.
예, 이차전지. 예.
반도체하고 같이 와, 같이 이제 시장을 끌어올릴 때 같이 끌어올리고 좀 조정 줄 때는 같이 좀 다운되고 이런 거다 보니까 그럼 우리나라 시장이 계속 내려가지 않고 오르락 내리락 하잖아요.
예. 예.
어, 그럼 거기에 맞춰갖고 얘도 똑같이 오르락 내리락 할 것 같아요.
예.
변동성은 제한적인데.
예.
근데 지금은 오늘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오르고 내용적으로도 좋은 내용이 있다 보니까 기대감이라는 부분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어떤 기대감에 대한 부분들로 일시적으로 반영이 나오는 거잖아요.
예. 예.
그래서 이게 올라올 때 고민할 필요가 없죠.
예.
올라갔다가 또 잠깐 또 이슈가 없으면 또 조정을 줄 거니까 저는 이 긴 호흡으로 봐야 돼요.
예.
근데 긴 호흡으로 봤었을 때 가격이 어느 위치일지 모르니까 안 좋을 때 사고 지금 좋을 때는 파는 전략.
진, 진. 예.
네, 그게 좋을 것 같고 지금 좀 올라왔잖아요. 그렇죠?
예, 올라왔어요.
네, 올라와서 저는 네, 목표가를 너무 높게 잡지 않고요.
며칠 올랐어요.
한 팔만 육천 원대 정도로 좀 짧게 핸들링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예.
목표가 조금 추가.
팔만 육천 원.
네.
예, 선생님 말씀에 따라 팔만 육천 원이면, 예, 예, 예.
네, 만족스러울 것 같은데요. 단기 공략, 단기 수익으로는.
만족스러워요. 만족스러운데 시장이 이천사백 가기 때문에 이 기다리는 게 가슴이 두근두근해요.
네.
이게 또 빠질까 봐요.
네, 그러니까 단기로 짧게 보시라는 거예요.
다.
길게 계속 들고 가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목표를 좀 짧게 잡고 그 이익을 만들어 가시는 게 좋겠죠.
예. 예.
그러니까 내가 지금 또 불안불안하다 싶으면 지금 자리에서도 절반 정도 수익 챙기면은 부담이 덜해집니다.
예. 예. 예.
그러니까 분할 매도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, 예.
잘 대응하세요.
예, 예. 예, 선생님 말씀 명심할게요.
네, 감사합니다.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예, 좋은 하루, 예, 좋은 하루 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